네, 토스에서 내역이 새려져서 이제 공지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테이블 인원수 표시로 손님 관리가 편해졌습니다. 네, 후불형 매장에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네, 테이블 인원수를 표시하면 좋은 이유 뭐가 있을까요? 테이블 인원수를 표시하면요, 요리나 술 주문 시 그릇과 잔의 개수를 손님 인원수에 맞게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신분증 검사가 필요한 매장에서는요, 검사 수를 입력해서 추가 인원이 있을 때 차이점을 쉽게 파악하고요. 또 홀 직원 간의 업무를 공유를 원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테이블 인원수 설정하는 방법은요. 네, 홈화면에서 테이블 선택하시고 인원 입력 선택을 하시면요, 이렇게 기본을 예, 인원을 입력할 수 있도록 창이 뜹니다. 네, 그래서 인원 입력 창에 인원수를 입력하시고 네, 하면은 쉽게 사용을 하니까요. 예, 요거 체킹해서 네, 테이블 인원을 파악해서 예, 집어넣으면은 예, 영업에 더 원활한 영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